마라톤을 뛰면서 발달 장애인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마라톤 한 번쯤 보셔서 기억이 나실 텐데요. 아, 그 극중의 주인공의 어머니가 이런 대사를 합니다. 아, 내가 초원이보다 하루 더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는데, 근데 이제 이 영화가 이제 세상에 나온 지 십여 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상황이 뭐 그렇게 달라진 것 같진 않네요.
네, 어, 그래서 사실 우리 사회가 어쩌면 이렇게 장애를 가진 분들, 특히나 발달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 더 어려운 세상은 아닐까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장애가 있으면 노동을 할 수가 없는 것인가? 또 노동을 한다면 좀 더 열린 공간에서 할 수는 없을까?
음.
우리가 이런 고민을 좀 해보게 되죠.
네, 아무래도 이제 청년이 돼서 가족으로부터 독립을 하고 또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훈련으로 차근차근 준비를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우리 지역에 이런 도움을 주는 센터가 있습니다. 바로 충북 발달장애인 훈련센터인데요. 이 센터의 박경일 센터장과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십일월에 문을 열었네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충북 발달장애인 훈련센터, 어떤 기관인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우리 그 충북 발달장애인 직업훈련센터는 어, 충청북도 교육청과 우리 공단이 올해 협약을 맺어서 설립한 그 발달장애인 저, 전용 직업훈련기관입니다.
네.
그리고 장, 그 청주시 강서구, 어, 강서동에 있고요.
네.
네.
발달장애인 직업훈련을 위한 그 최신 훈련 장비와 시설, 그리고 직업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훈련센터에서는 그 발달장애인에게 직업훈련, 그 진로지도 교육, 그 직업체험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부모님과 그 선생님들에게는 교육 연수 프로그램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부모님과 선생님께도 또 교육을 하는군요.
예, 예.
네, 사실 뭐 우리 지역에 이런 센터가 있다라는 것이 참 반갑기도 한데요. 근데 그 장애 유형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 발달 장애라고 하면 지적 장애가 있는 분 이렇게 보면 될까요?
예, 예, 뭐 지적장애도 포함되지만 장애 유형에 열다섯 개의 장애 유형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그 지적장애인과 그 자폐성 장애인을 합쳐서 발달장애인이라고 부릅니다. 어, 참고로 전국의 그 등록장애인이 이백오십구만 명 정도 되는데 그 한 구 퍼센트 정도 되는 발달장애인 한 이십삼만 삼천 명 정도가 발달장애인이고요. 우리 충북 같은 경우에는 그 지적장애인 만 이백 명, 그리고 자폐성 장애인이 구백 명에서 한 만 구백 명 정도의 발달장애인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이렇게 많은 발달 장애인분들이 계신다는데 우리가 너무 그동안 이분들에게 어떤 맞춤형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소홀한 것은 아니었나 좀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됩니다.
음.
어쨌든 이번에 이런 센터가 이제 개소를 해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것 같은데요. 주위 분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아, 지난 그 십, 십일월 십구일 날 저희 센터 개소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개소식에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그중에 뭐 장애인 부모님들, 그리고 직업재활 시설, 그리고 특수학교, 기업체 등에 이제 계신 분들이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분들이 오셔서 우리 센터 이제 시설과 프로그램을 보시고 아, 괜찮겠다, 이게 많은 도움이 되겠다, 그런 좋은 관심과 호응을 보여주셨고요.
네.
네.
또 앞으로 이제 우리 센터가 본격적으로 운영되는 내년 정도가 되면은 보다 많은 호응과 관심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뭐 이 장애가 있더라도 이제 사회 구성원으로서 분명히 또 꿈이 있을 것이고 꿈을 가져야 마땅하고 또 이렇게 또 살아가시는 게 분명히 필요할 텐데요. 그럼 이제 센터에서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좀 차근차근 좀 <coughs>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직업훈련인데 이 직업훈련은 구직을 희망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겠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직업훈련 과정은 취업을 목적으로 운영, 운영이 됩니다. 따라서 이제 본인의 취업 의사 자체가 아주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는 그 직업훈련 과정에는 취업을 희망하는 십팔 세 이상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센, 그 센터에서 그 이제 선수, 뭐랄까, 훈련생을 선발할 때는 훈련생의 역량과 적성, 그리고 개별적인 훈련, 그 적성을 반영한 개별적 훈련 계획을 수립해 가지고 개별 맞춤형으로 훈련을 진행합니다.
네. 네.
그 훈련은 최소 일 개월에서 육 개월, 음. 그리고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리고 하루에는 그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해서 한 여섯 시간의 훈련이 진행됩니다.
네.
네.
그리고 예, 예,
네.
말씀해
말씀하시죠.
그 훈련은 제조 서비스 사무 분야의 직업훈련 과정과 그 자기 관리라든지 직장 예절, 그리고 그 어떤 컴퓨터 활용이라든지 산업 안전과 같은 사회성 훈련 과목으로 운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주세요. 네.
네.
아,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해서. 그러면 <laughs> 이 발달장애 구직자의 경우에는 이런 직업훈련 과정을 겪고 싶다, 가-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 한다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신청을 해야 될까요?
아, 저희 센터는 수시 그 운영, 그러니까 수시 입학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원하면은 저희 센터를 방문하시면은 그 입학하실 수 있는데, 단 이제 그 소정의 입학 그 선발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음. 뭐 면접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보면은 입학 그 발달, 우리 발달센터는 그 기본적으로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고, 취업을 하려면은 그 취업을 하는, 이제 해야 하는 기업체에서 원하는 최소한의 수준에 이제 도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 이제 적응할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을 보기 위한 이제 소정의 선발 과정을 거칩니다.
네.
이러한 과정은 이제 기초학습 수준이라든지 신체 영역, 심리 영역, 그리고 이제 그 작업 능력 같은 것을 통해서 어떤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걸 통해서 그 적합한
음.
음.
최소한, 최소한 기준의 그 적합한 부분을 그 넘어서는 친구들을 이제 저희들이 뽑고 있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네.
어떤 분들은 또 심한 경우도 있겠고, 어떤 분들은 또 약간의 장애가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경우들도
음.
예.
있겠고요.
네.
이제 어떻게 훈련을 시켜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일을 하는 더 원활할 수도 있고, 또 기량을 발휘할 수도 있을 테니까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직업 훈련을 진행할 때도 개인별로 맞춤형이 좀 되어야 될 텐데, 사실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의 어떤 그 차별화하다는 게 굉장히 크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맞춤형 교육을 시키고 있으신가요?
음.
예. 그 발달장애는 다른 장애 유형에 비해서 개인별 특성이 매우 차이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언어라든지 신체적으로 자기를 표현한다든지 자기 조절, 사회적 능력이 있어가지고 그 개인별 이제 편차 생각보다는 심하기 때문에
네.
음.
이런 이제 교육 과정에 이제 반영하는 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개인별 평가를 통해서 각자 갖고 있는 그러한 특성을 고려한 개별화 교육 계획을 수립해가지고 개별 이제 그 각자 갖고 있는 특성을 최대한 반영한 그런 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저희 센터에서. 그리고 개인별 훈련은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뭐 사회적 특성에 대한 상호작용하고 어떤 의사소통, 정서적, 행동적인 그런 특성들까지 반영해갖고 개별 교육을 수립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그룹별 훈련을 또 이제 또 개별화 훈련도 있지만, 예, 예, 예,
그렇죠. 조직에 적응하는 것도
네.
예.
중요하니까요.
그 기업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은 어떤 기업 같은 그 환경에 들어와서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기업 환경에 이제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그 어떤 기업 실제 그 작업 환경과 비슷한, 비슷하게 만들어진 그런 과, 과정에서 실습을 하고 교육을 받고 또 집단으로 활동하면서 거기서는 집단에서 이제 필요로 하는 어떤 대인관계 능력이라든지 타인 이해 능력 그런 부분들을 이제 훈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직장 적응 능력 자체가 전반적으로 향상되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선발 과정을 거쳐서 한 한 달에서 여섯 달 정도 직업 훈련 과정을 하루에 한 여섯 시간 정도씩 하게 됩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궁금한 게 이런 직업 훈련을 할 때 또 별도의 그 지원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돈을 내고 교육을 받는 건가요?
네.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아, 돈은 안 돼. 저희들은 그 국가에서 설립을 했기 때문에 그 국비로 해서 무료로 이제 기본적으로 훈련비는
네.
네.
하는데요. 일단 저희 센터에 훈련생으로 입학하게 되면은 이백팔십삼, 아니, 이십팔만 삼천 원에 그 훈련 수당을 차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본인이 받아요?
아, 훈련 수당을?
예, 예.
네.
어머나, 어머나.
아, 그리고 이제 또 센터에 왔다 갔다 교육받으러 다니면 교통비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요?
네.
교통비는 한 최대 오만 원까지 지원하고요.
교통비도 줘요?
예, 그리고 그렇죠.
훈련시켜주는데요?
<laughs> 당연한 겁니다.
와, 그리고요?
중식과 실습비, 교재비 이런 거 모두 다 이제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취업 성공 패키지 프로그램이라고 있는데, 그 이제 취업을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 이제 그 고용노동부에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해가지고 저희 센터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그 수료 후에
네.
네.
취업을 하게 되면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그 취업수당,
월급도. 아.
성공수당.
성공수당을
네.
아, 아, 그러니까 취업을 해서 성공을 했으니까
지급하게 됩니다.
네.
축하합니다. 열심히 잘 근무하세요 하고 성공 수당을 이렇게 지급을 하시는군요.
음.
예, 그리고 이제 또 저희 센터에서는 일단 그 수료를 하게 되면 육 개월 동안 집중적으로 그 훈련생들에게 그 취업 알선 서비스를 하고요.
네.
네.
또 이제 취업을 하더라도 일 년 동안 사후 서비스를 계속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취업이 계속 될 수 있게끔 도와준다라는 게 그 알선 서비스를 얘기하는
네.
예,
겁니까?
네.
맞습니다.
네.
보통 우리가 이제 장애가 있으면 사회로 나오는 거를 조금 부담스러워하고 또 집에서 쉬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자꾸 퇴화가 되잖아요.
음.
이렇게 훈련을 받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다면 정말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직업 체험을 지금 말씀하셨는데 직업 체험이라는 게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예, 예. 예, 예.
생산 현장마다요. 뭐 이런 것들을 다 조성을 해놓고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직업체험은 크게 이제 기본체험과 심화체험, 특별체험 세 가지 형태로 이제 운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기본체험과 심화체험은 그 충북교육청의 그 특수학교 그 교육계획과 이제 연-, 연계해서 그 특수학교, 특수학급, 전공과 재학생을 대상으로 그 네 시간짜리 기본 그 체험 프로그램 운영하고요.
네. 네.
네.
또 추가로 이십 시간의 특별체험 프로그램들을 운영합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 도교육청과 연계되지 않은 그러한 그 발달장애인들에게는 그 어떤 개인이나 단체 단체 단위로 신청을 받아가지고 특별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이제 그 직업 체험 훈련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제 또 궁금해지는 게 어떤 직업을 또 체험을 해볼 수 있을까, 이 센터에서 이런 것들이거든요. 뭐가 있습니까?
아, 어, 우리 발달센터에서는 총 열 개의 그 체험관이 있습니다.
네.
그 충북, 우리 충북 도내에 있는 다섯 개의 그 큰 기업체의 작업 환경을 그대로 옮겨와 가지고 그 구성한 다섯 개의 이제 체험 프로그램이 있고, 또 이제 전국적으로는 의류 매장이라든지 그 대형마트 생산, 식품 생산,
네.
네.
그리고 도서 사서 보조하고 사무 환경에서 일하는 그런 품 체험관을 만들어서 총 열 개의 그런 체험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이렇게 직업, 직접, 직업 체험을 직접 해보면 나한테 어떤 게 맞는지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도 좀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될 것 같아요. 직접 이 체험을 해본 발달장애인들 반응은 좀 어떤가요? 반응도 궁금한데요.
아, 저희 센터가 개소한 지, 그, 개소한 십일월 십구일 날 개소해가지고 십일월 말까지 한 백여 명의 발달장애인이 실제 이제 체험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금주에만도 열세 명의 이제 발달장애인들이 그 체험을 했었는데, 그 체험을 했던 분들 얘기가 이제 멀리 이제 그분들 멀리 충주라든지 제천 같은 곳에서도 이제
네.
아, 오시나요?
네, 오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기숙을 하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기숙은 아니고 지금은 저희가 기숙 시설이 없어가지고 그 이제
음.
아, 나름 또 어려움은
저희들이 나중에 예,
네.
있네요.
멀리에서 그렇게 와가지고 하는데 그분들 반응이 아, 또 오고 싶다. 아,
음.
음.
더 깊이 배우고 싶다. 아니면 재밌다. 뭐 시설이 너무 좋다. 이런 긍정적인 반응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같이 부모님들하고 선생님들이 오시는데 그분들께서도 아, 센터 시설 이 정도 잘 프로그램도 괜찮고 시설이 너무 좋다라는 반응을 많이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아직은 이제 새로 시작한 신설기관이니까 발달장애 체험 프로그램들을 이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해가지고 좀 더 나은 프로그램을 개선을 지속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네.
네. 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계속 보완해 나가면서 이제 교육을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좀 반응이 좋으면 더 많이 애를 쓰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제 센터장님도 이제 센터에서 일을 하시면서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내가 이것은 꼭 한번 이루게 만들어주고 싶다 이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제가 이제 센터장이 되면서 마음속에 이제 한 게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우리 센터에서 훈련을 받고 체험한 발달장애인들이 그 장애인들의 궁극적인 그 복지의 그 정착지라 할 수 있는 그 취업을 통한 경제적 자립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경제적인 자립.
예, 예.
네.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발달장애인들이 본인의 적성과 흥미를 찾을 수 있도록 이제 그 체계적으로 지원해가지고 우리들이 이제 사회 구성원으로서 그 발달장애인들이 그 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능력 토대를
네.
음.
맞춰 해가지고 개발할 수 있는 토대를 이 우리 센터가 대, 되어줬으면 좋겠다.
네.
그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앞으로 우리 공단에서는 그, 그러한 것을 위해서 발달장애인을 위한 그 특화된 직업훈련 과정과 프로그램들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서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네.
예.
저도 예전에 취재를 한번 하면서 이렇게 직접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께서 이제 무언가를 만드는 곳, 뭐 장갑도 만들고 젓가락도 이렇게 만들고 이런 곳 가봤는데 정말 훈련 받으신 분들 너무 정확하게 일을 하셔서 제가 아, 이런 기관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음. 음. 네. 음.
네, 우리 이제 이렇게 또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자, 발달장애인 분들께서 사회에 나가기 위해서는 지역사회의 관심, 또 기업의 협력, 그리고 또 우리 인식이 좀 많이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끝으로 좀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 있으신가요?
음, 그 발달장애인들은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 그 홀로서기 위해서는 우리 공단이라든지 도교육청이라든지 도청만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 발달장애인을 위해서, 이를 위해서는 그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지역 네트워크가 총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특히 발달장애인들은 생애 주기에 따라 필요로 한 서비스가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서 그 영유아기라든지 학생 때는 의료, 직업재활 그런 서비스, 교육 서비스가 필요하게 되고요.
네.
중장년기에는 저희 센터와 같은 직업재활 서비스와 같은 그 직업을 갖는 쪽에 이제 지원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노령기 쪽에 가게 되면은 그, 그 활동지원 서비스나 공공후견인 그러한 측면에 이제 좀 더 사후, 그 노후를 준비하는 그러한 서비스가 필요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건 어느 한 기관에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음.
그래서 지역, 우리 충북 지역이라든지 각 지역 사회가 갖고 있는 모든 네트워크와 그러한 자원들이 동원돼서 지원해야만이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에 좀 더, 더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그 발달장애인들이 경제적으로 자립을 하기 위해서는 취업할 기회가 있어야 되고, 취업할 기회는 우리들 기업이라든지 사업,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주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업체나 사업주들께서 보다 좀 더 발달장애에 대한 관심과 어떤 그 취업할 기회를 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갖고 그런 마음을 좀 전달하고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럼요. 한 명이라도 일할 수 있는 분들이 현장에서 일을 한다면 그만큼 우리 경제가 더 튼튼해질 테니까요.
맞습니다. 그 오늘 소개해드린 충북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운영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물론 뭐 작년에 개소를 했기, 아니 작년이 아니죠. 지난달에 문을 열긴 했지만 말이죠. 어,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발달장애가 있으신 분들 직업훈련 받으시고 또 자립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센터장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최윤 리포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